안녕하세요. 행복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한천면 모산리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소재지는 전라남도 화순군 한천면 모산리에 위치하고 있는 논입니다. 그래서 논은 면적이 지금 2125제곱미터예요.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 농업진흥구역이고 옆에 이제 도로가 있다 보니까 접도구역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콘크리트 포장 도로에 접해 있어요. 그래서 마을하고는 떨어져 있고 어떻게 보면은 콘크리트 포장 도로의 삼거리 코너에 위치하고 있는 토지인데요. 이쪽으로는 이제 농기계 출입할 수 있는 출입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내기가 끝난 상태인데요. 토지 모양은 약간 길다란 사각형 모양, 사다리꼴 모양으로 생겼는데 경지 정리는 되어 있어요. 그래서 며칠 전부터 모내기를 하기 시작하더니 일주일이 되니까 모내기가 전부 다 끝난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기계화 되니까 농사도 뭐 모내기 시작하면 일주일 만에 이제 끝나고 벌써 뭐가 약간 푸릇푸릇한 거 보니까 잘 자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을하고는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농업진흥구역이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농사 목적으로 사용해야 될 토지예요. 다른 뭐 건축을 하거나 이런 상태는 안 되시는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적은 2000제곱미터 넘잖아요. 그래서 그 농업인의 자격으로서 1000제곱미터 이상이기 때문에 면적도 해당이 되고요. 아까 저쪽은 출입구에서는 조금 폭이 좀 좁긴 한데 저 뒤쪽으로 가시면 폭이 넓고 평수가 꽤 넓어요. 그래서 농사 짓기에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기 그 경계 표시가 다 되어 있죠. 모내기 예쁘게 지금 심어진 땅이 해당 토지입니다. 광주에서는 한 25분, 20분, 25분이면 오실 수 있어요. 마을과 떨어져 있기 때문에 뭐 동네 사람들 간섭받거나 그런 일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도로망도 괜찮고요. 차량 통행도 편리합니다. 여기 이제 능주 저기 면 소재지가 차량으로 한 3분에서 5분이면 가실 수 있어요. 오늘은 전라남도 화순군 한천면 모산리에 나와서 답을 보여드렸습니다. 농업진흥구역의 토지이고요. 매매가액은 텍스트에 기재되어 있습니다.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전답, 농지에 관한 더 많은 토지에 관한 정보는 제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보실 수 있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행복공인중개사였습니다.